화물연대 파업, 오늘이 십삼 일째인가요? 아, 정말 그 지금부터 이십 년 전에 있었던 화물연대 이 차 파업 사태, 그때 십육 일 동안 있었는데 그것을 넘어설 것으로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북핵 문제나 비슷하다 이런 얘기를 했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조폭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저희 시청자들 많은 분들이 거의 공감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이제 지금 화물연대 쪽에 그쪽 요구사항은 여러분 딱 두 가지입니다. 딱 두 가지입니다. 안전운임제 일몰 폐지, 그리고 안전운임제 적용 품목 확대. 이 두 가지가 그, 그쪽 노조의 주장입니다. 안전운임제라고 하는 것은 최저운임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화물 자동차, 트레일러, 그 자동차 운전수들의 최저임금제, 그것을 영구히 보전해달라는 겁니다. 일몰제라고 하는 것은요, 해가 서산으로 지듯이, 낮 동안에 해가 있다가 서산으로 지면 해가 안 보이듯이 어떤 제도나 시행령을 일정 기간만 운용한 다음에 그 시간이 종료가 되면 자동적으로 폐지해버리는 것을 일몰제라고 합니다. 뭐 그 어려운 뜻은 아닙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안전운임제, 우리나라의 화물 탁송, 그 화물 이 물류업계의 안정적인 착근을 위해서 그 화물차의 그 운전수들에게, 화물차주들에게 일정 기간 동안에 최저임금을 보장해주는 제도를 운영을 하고 그 기간이 끝나면 자동적으로 그 제도를 폐지해버리는 것, 그게 일몰제입니다. 아, 이제 해는 더 이상 햇볕 쪼여줄 필요 없어. 어. 웬만큼 다 성장을 했고 웬만큼 소득도 어, 확보가 됐고, 그리고 이제 여기도 뭐 이런 물류 시스템이 웬만큼 정착이 됐으니까 뭐 안전운임제 더 이상 해 떠 있을 필요 없어. 끝. 이게 이제 안전운임제 일몰이거든요. 그런데 노조가 안전운임을 끝까지 해달라. 안전운임 영구화를 해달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는 안전운임제를 지금 몇 가지 품목에만 뭐 시멘트, 뭐 휘발유 이런 데만 하고 있는데 그거를 품목을 확대해달라. 트럭에다가 짐만 실으면 다 적용될 수 있게 해달라.
그런데 지금 우리 정부는 일몰제는 삼 년, 그러나 품목 확대는 안 된다. 타협은 없다. 이게 정부의 확실한 지금 입장입니다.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그, 그 파업에 들어갔던 쪽에서도 업무에 복귀하고 있고 또 파업에 차, 가담하지 않았던 비조합원들도 다 업무에 보, 복귀하고 있고 그래서 상당 부분 지금 정상에 가까운 그런 물류를 보이고 있다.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시멘트의 경우는 평소 대비 팔십삼 퍼센트까지 수송량이 회복될 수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 열한 시 김광일 쇼가 한마디만 여기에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대개 파업이 이제 끝나거나 마무리가 되면은 누가 승리했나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파업의 승리자, 파업을 이긴 쪽, 정부가 파업을 이긴 쪽이 돼서는 안 됩니다. 사용자가 파업의 승리자가 돼서도 안 됩니다. 노조가 파업의 승리자가 돼서도 더더욱 안 됩니다. 파업은 누가 승리자가 돼야 되느냐? 그렇습니다. 법과 원칙이 승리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든 파업뿐만이 아니라 이런 사회적 갈등이 벌어지고 그것이 길과 거리를 메우고 공장을 수도시키고 사장실을 점거하고 이런 일이 벌어질 때마다 최종 승리자는 법과 원칙이 돼야만 하고 그것이 우리가 우리 후배들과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는 유일한 유산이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아니나 다를까 이런 사건이 또 벌어졌는데 이 파업 중에 그 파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 할 일이 없잖아요. 시위 집회도 뭐 그 시간 끝나면 할 일이 없고 그러니까 노름을 하다가 걸렸답니다. 백십만 원짜리.
전북 군산항 인근에서 파업을 하고 있는 민주노총 화물연대 조합원들이 도박을 하다 경찰에 현행범으로 체포가 됐다. 오후 세 시 이십 분쯤, 어제입니다. 어제. 어제 오후 세 시 이십 분쯤. 한낮이죠. 군산시 비응도동 한 천막에서 카드를 이용해 일명 훌라 도박을 한 혐의를 받고 있다. 집회가 없는 시간에 다섯 명씩 두 팀으로 나눠서 도박을 했다. 판돈을 압수 조치하고 노름을 벌인 열 명을 모두 불구속 입건했다. 도박을 한 천막은 평소 집회를 하던 곳 인근에 있다. 집회가 열리면 집회하는 척하다가 집회 끝나면 또 여기서 카드 돌려 해가지고 또 백만 원짜리 노름하고. 여러분 훌라 노름 아십니까? <laughs> 훌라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포커는 알지만 훌라는 모른다고요? 훌라는 카드를 일곱 장 갖고 하는 겁니다. 일곱 장을 이렇게 놓아줘서 손에 들고 있는 카드를 뭐 thank you 하고 받아오고 또 뭐 등록도 하고 뭐 이제 이렇게 해서 손에 들고 있는 카드의 숫자의 총합을 가장 적게 만드는 게 이 훌라 게임입니다. 훌라가 무슨 뜻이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여러분 혹시 마작 하실 줄 압니까? 마작을 이제 패를 다 맞추면 화료라고 하는데요. 이 화, 우리 한자로 화료라고 하는데 그걸 중국 발음으로 후러라고 한답니다. 후러. 그래서 거기에서 훌러가 온 거 아니냐 그런 말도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아무튼 그 훌라 게임을 하다가 걸린 민주노총 파업 조합원 열 명 어떤 처벌이 내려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제가 몇 년 전에 여러분께 그 조선일보 구독을 한번 권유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 보여주십시오. 네. 어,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예, 조선일보 어, 신문, 종이신문 어, 한 분씩 구독을 하시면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장담하실 수 있습니다. 부자 되십니다. 행복해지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팩트 중심의 인포메이션을 가질 수 있게 되십니다.
어, 저희 조선일보 제가 지금 논설위원인데요. 저보다 지금 선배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근데 제가 <laughs> 이제 위로 치면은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안에 드는데요. 어, 햇수로 치니까 삼십칠 년, 삼십팔 년 어, 이 조선일보의 기자로 논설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건 다 몰라라. 저희가 어떻게 신문을 만드는가는 여러분께 제 얼굴과 이름을 걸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백 명쯤 되는 기자들이 어떻게 보면 제 입으로 이렇게 말씀드려서 민망합니다만 우리 사회에서 꽤 엘리트 쪽에 속한다는 그 젊은이, 젊은 시절부터 정말 스물네 시간 혼신을 다해서 취재하고 문장을 가다듬고 균형을 잡으려고 애를 쓰고 불편부당하려고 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새벽 다섯 시에 여러분 집 앞에 갖다 배달하는 신문이 조선일보입니다. 조선일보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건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팩트가 신성한 것이다. 팩트가 신성한 것이다. 여러분 조선닷컴 이렇게 보면은 맨 첫 화면에 팩트 퍼스트, 팩트가 첫, 첫째다. 보수파냐 진보파냐 대통령이냐 뭐 야당이냐 누구냐 윤석열이냐 이재명이냐 이게 우리의 퍼스트가 아닌 겁니다. 팩트, 팩트, 팩트에 목숨을 건다. 팩트는 신성하다. 팩트는 하나님이다. 팩트는 부처님이다. 그 손톱만한 팩트 하나를 얻기 위해서 저 우리 신참 기자들은 몇 밤을 새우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노력해내는 그 신문이 조선일보이고 우리나라에서 영향력 일 등, 이런 말씀을 또 제가 말 좀 민망합니다. 사실이니까, 이것도 팩트니까 우리나라 영향력 일 등, 그다음에 우리 오피니언 리더들한테 조사를 하면은 명품 신문 일 등, 발행부수 일 등, 구독자 수 일 등. 밤새 취재를 하고 문장을 본인이 보고 데스크가 보고 국장이 보고 차장이 보고 부장이 보고 이런 과정 속에서 신문을 만들어서 삼십 면의 신문을 집 앞에 딱 배달해 주는데 이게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 이 세상에서 가장 가성비 높은 물건이 있다면 새벽 다섯 시에 여러분 집 앞에 놓이는 천 원짜리 조선일보일 겁니다.
지금 제가 번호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일오칠칠 팔오팔오 입에도 딱 올라붙습니다. 일오칠칠 팔오팔오 일로 전화를 거셔서 구독 신청을 하신 다음에 조선일보 유튜브 김광일쇼 보고 구독하게 됐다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 열한 시 쇼 이 제작진들이 큰 칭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